기아는 십육 일 이천이십오 시즌 스프링캠프 참가 명단을 발표했다. 코칭 스태프 스물두 명, 선수 서른여덟 명 등 총 예순 명이 참가하며 구성은 투수 열여덟 명, 포수 세 명, 내야수 열 명, 외야수 일곱 명이다. 지난해 통산 열두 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에 기여한 주요 선수들이 대부분 캠프 명단에 포함되었다. 기아 선수단은 이십이 일과 이십삼 일 이틀에 걸쳐 미국 로스앤젤레스, 엘에이로 출국한 뒤 이십오 일부터 본격적으로 스프링캠프 일정을 소화한다. 일 차 캠프는 이월 십칠 일까지 미국 어바인에 위치한 그레이트 파크 베이스볼 컴플렉스에서 진행되며 이후 이월 이십일 일부터 삼월 사 일까지 일본 오키나와 킨 구장에서 이 차 캠프를 운영하고 삼월 오 일 귀국할 예정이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십칠 일 엑스포츠뉴스와의 통화에서 참가 명단 선정 시 코치들과 협의했으며 지난해 활약이 가장 좋았던 선수들을 중심으로 구성했다. 또한 미국에서는 경기를 치르지 않고 오키나와에서 실전에 돌입하는 계획을 세웠다고 밝혔다. 특히 주목받는 선수는 김태형이다. 그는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의 일 라운드 지명을 받았고 이번 스프링 캠프 명단에 포함된 유일한 신인 선수다. 김태형은 백팔십육 센티미터, 구십일 킬로그램의 탄탄한 체격에 최고 백오십일 킬로미터 퍼 아워의 강속구를 던지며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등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해 즉시 전력감으로 평가받는다. 지난해 마무리 캠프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범호 감독도 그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다. 그는 젊은 선발 투수가 필요한 상황에서 김태형의 투구수를 점진적으로 늘려야 한다. 코칭 스태프와 협의한 뒤 그를 캠프 명단에 포함했다고 말했다. 기아는 지난해에도 선발 자원 확보를 중점에 두고 준비했다. 양현종 외에 다른 선발 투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했음에도 기아가 견딜 수 있었던 이유다. 이 감독은 올해도 이 같은 준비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선발 투수가 던질 투구수를 미리 맞추는 방식으로 진행하려 한다고 설명했다. 다만 감독은 처음부터 김태형에게 큰 부담을 지우지 않을 계획이다. 그는 프로에 적응하는 과정이 될 것이다. 마무리 캠프와는 전혀 다른 환경이며 외국인 선수와 선배들에게 배울 기회가 많을 것이라 본다. 이를 잘 활용해 시즌에 적응한다면 팀에 큰 도움이 될 선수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어 김태형은 이제 프로 선수로 선발 후보로 성장해야 한다. 선배들과 경쟁에 승리하면 선발 투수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차근히 과정을 밟으면 된다. 프로가 어떤 곳인지 배우는 것도 신인에게는 귀중한 기회라고 강조했다. 한편 이호민, 양수호 등 다른 신인들은 이 군, 퓨처스팀에서 준비할 예정이다. 이 감독은 다른 신인 투수들은 현재 불펜이 빡빡한 상황이고 적응 시간이 필요하다. 퓨처스 캠프에서 점진적으로 과정을 밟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좋은 선수는 오키나와 캠프로 올라올 수도 있다. 하지만 과도한 무리를 줄이기 위해 부상을 방지하며 선수 육성 방법을 점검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류현진 같은 강약 조절 꼭 감독이 감탄한 백오십삼 킬로미터 루키. 미 전훈 유일 참가 일 알 전통 이어간다. 류현진처럼 투구 강약을 조절하는 능력이 돋보이더라. 기아 타이거즈의 우완 신인 김태형이 이십삼 일부터 시작하는 이천이십오 미국 캘리포니아 어바인 스프링캠프의 신인 중 유일하게 합류한다. 이범호 감독은 그를 향해 과거 괴물투수 류현진의 신인 시절을 소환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번 캠프에서 선발진 경쟁과 일군 자원으로서 활용 가능성을 점검하겠다는 계획이다. 이 감독은 미국 스프링캠프에는 신인 중 태영이만 데리고 간다. 올해는 캠프 인원을 줄였고 현지에서 연습 경기를 진행하지 않기로 했다. 연습 경기를 하게 될 이 차 오키나와 캠프에서는 젊은 선수들을 더 보강할 예정이다라고 설명했다. 김태형은 덕수고 시절 백오십삼 킬로미터 강속구와 노히트 노런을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로 활약했다. 기아는 그를 차세대 에이스 후보로 보고 일 라운드로 지명했다. 고향이 광주라는 점도 긍정적 요소였다. 특히 작년 십일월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 그의 능력을 눈여겨본 이 감독은 긴장하지 않고 던지는 불펜 피칭을 보며 선발 경쟁에 투입하겠다고 공언했다. 이번 미국 캠프에서도 그의 가능성을 확인할 계획이다. 그렇다면 이 감독이 김태형을 높이 평가한 이유는 무엇일까? 투구할 때 강약을 조절하는 능력이 매우 훌륭했다. 최강야구에서 태영이를 상대했던 이택근 선배에게 물어보니 능글맞게 조절하며 잘 던진다고 하더라. 강할 땐 강하고 약할 땐 약하게 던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류현진이 한화에 처음 왔을 때 이 강약 조절 감각이 뛰어났다고 말했다. 류현진을 언급할 정도로 감탄한 이 감독은 이건 정말 어려운 부분이다. 어린 선수들은 대개 강하게만 던지려고 한다. 하지만 태영이는 직구를 백사십 킬로미터에서 백사십칠에서 백사십팔 킬로미터로 조절하며 운영하는 감각이 있다. 팔각도도 높고 하체를 이용해 공을 던지는 타입이라 팔에 무리가 덜 갈 것으로 보인다고 칭찬했다.
이어 대단히 좋은 일군 자원이 들어왔다. 프로 초반에 잘할 수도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차근차근 적응하도록 돕겠다고 덧붙였다. 김태형이 일군 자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뜻이었다. 스프링캠프에서 그는 황동하, 김도현 등 선배들과 함께 선발 후보로 경쟁하게 된다. 최근 기아는 일 차 또는 이 차 일 라운드 지명 선수들이 주전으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다. 이천이십 년 일 차 지명자 정해영은 정상급 마무리 투수로, 이천이십일 년 일 차 지명자 이의리는 선발 투수로 안착했다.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지명자 김도영은 삼 년 만에 리그 최강 타자로 성장했으며 이 차 일 라운드 최지민은 필승조로, 이천이십삼 년 일 라운드 윤영철은 첫 해부터 선발 투수로 활약했다. 이처럼 유망주들이 주전으로 성장하며 세대교체에 성공한 기아는 칠 년 만에 우승 기반을 마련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라운드 지명자 조대현은 주춤했지만 조만간 잠재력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감독의 극찬 속에서 루키 김태형이 일 라운드 전통을 이어간다면 기아 마운드는 더욱 강해질 전망이다. KIA 타이거즈 선수단이 지난해 통합 우승의 혜택을 톡톡히 누렸다. 일 차 스프링캠프를 위해 미국으로 떠나는 선수단 예순 명 전원이 왕복 비즈니스석을 이용하게 되었다. 기아는 항공권 비용으로 약 사억 이천만 원을 지원하며 이 년 연속 우승 도전을 위한 강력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기아는 십육 일 이천이십오 시즌 준비를 위한 본격적인 담금질이 시작된다. 선수단은 이십이 일과 이십삼 일 이틀간 미국으로 출국해 일월 이십오 일부터 삼월 오 일까지 어바인의 그레이트 파크 베이스볼 컴플렉스, 그레이트파크 베이스볼 컴플렉스 와 일본 오키나와 킨 구장에서 스프링캠프를 운영할 예정이다라고 발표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이 선수단의 미국 왕복 비즈니스석 항공권을 지원했다는 사실이다. 기아 관계자에 따르면 비즈니스석 왕복 항공권 비용은 일 인당 약 칠백만 원이며 예순 명의 선수단 항공권 총액은 약 사억 이천만 원으로 추산된다. 이는 지난해 우승에 대한 보상의 일환으로 제공된 것이다. 구단 관계자는 이번 지원이 선수단 사기를 진작시키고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피로를 최소화하며 시차 적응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번 스프링 캠프에는 코칭 스태프 스물두 명, 선수 서른여덟 명 등 총 예순 명이 참가한다. 선수 구성은 투수 열여덟 명, 포수 세 명, 내야수 열 명, 외야수 일곱 명으로 이루어졌다. 이천이십오 년 신인 중에서는 투수 김태형이 유일하게 명단에 포함되었다. 덕수고 출신 에이스였던 김태형은 이천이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오 순위로 기아의 선택을 받은 우완 투수다.
그는 지난해 십일월 일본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 즉시 전력감으로 주목받으며 눈도장을 찍었다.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그를 선발투수 후보군으로 두고 시즌 준비를 계획하고 있다. 김태형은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웃도는 빠른 공을 주 무기로 하며 슬라이더, 스플리터, 커브 등 안정적인 변화구 구사력으로 선발투수로 성장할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다. 지난해 고교야구 주말리그에서는 열아홉 경기에 출전해 오 승 일 패, 오십오 삼분의 이 이닝, 육십삼 탈 삼진, 십팔 사 사구, 평균 자책점 이 점 영구를 기록하며 인상적인 성적을 남겼다.